뭐하니?
난 주얼리.
아니요. 안녕.
아, 박정아.
어느 학교에서 전화 왔는데.
아, 야. 나는 호동이보다 재석이랑 더 친하고 해서 전화고 온. 어. 개코 아니고 지코 아니고 왕코야. 지석진이야, 반가워.
근데 지석진.
왜?
지석진은 왕코 아니잖아. 그 콧볼 그거 축소 수술했잖아.
아, 진짜?
그거는 그래가지고 지금 왕, 왕코 아니잖아, 솔직하게.
야, 뭔 얘기야?
수술했다고?
코 수술했다고?
아니 이게 얘 솔직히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했어 했는데
지석진 예능인은 이걸 더 크게 했었어야지. 그게 캐릭터가 생기지, 이만하게.
야, 옛날에 이만했는데 어떻게 더 키우냐?
나도 살 안 빼고 있잖아.
야, 안 빠지는 거지 그게. 네가 일부러 안 빼는 게 아니야.
안 빼는 거거든? 캐릭터 때문에?
그 콧볼 축소했고에서 전화 받고.
나도 소개를 할게. 나는 여전히 보석처럼 빛나고 해서 전화고 박정아야.
예. 박정아야, 박정아야, 박정아야. 어서 와, 박정아야.
어우, 피곤해요.
박정아야, 어서 와.
우리는 이게 제일 고통스러워.
박정아야. 너 나 안 보고 싶었어? 나 보고 싶었는데? 박정아야.
보고 싶었어.
잠깐만. 둘이 작년에 한 끼 줍쇼 하지 않았어? 둘이 봤을 거 아니야.
한 끼.
아, 한 끼에서 봤는데.
어? 내가 한 끼를 했는데 얘기 안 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걸 왜 그걸 또 니는 또 물색 없이 그걸 거론하니?
아니 갑자기 한 끼에서 본 것 같다고 생각나서.
안 좋은 일 있었구나.
안 좋은 일 있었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내가 어 그 언니랑
불편했지?
어떤 언니?
아, 이 언니랑 나.
아.
언니랑 같이 방송을 한
다 여기저기 다 껴 있어.
아, 진짜로?
랄랄랄라 돌체 비차 나는 알게 되었어. 아니 혹시
야, 근데 나도 걔랑 일 되게 많이 했었거든?
그래, 여걸식스 같이 하지 않았어?
그 친구랑? 여걸식스 같이 했는데.
어, 맞아, 나도.
어, 그래. 야, 너도 그때 여걸식스 할 때 얘가 데뷔한 애야.
맞아, 내 여걸식스로 나 사실 강호동, 신동엽, 유재석보다 나 먼저야.
대단했지, 석진이.
나 여걸식스 아무 나 슈퍼주니어도 훨씬 전에 나갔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데 석진이 형이랑 이제 방송하고 그러는데 어. 쉬는 시간마다 나 어려우니까 음. 그래서 제가 잘 못해서요, 어려워서요 음. 그랬더니 석진이 형이 희철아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너 그냥 편하게 하라고. 여기 영석 피디도 그렇고 다 그냥 너 그냥 막내니까 다 편하게 하라고. 그래서 그때 형, 그 누나 다 엄청 챙겨줬어.
그래, 혜영이, 혜영이.
야, 근데 진짜 그대로다. 석진이 옆에서 그런지 스물여덟 아홉밖에 안 보인다.
그래. 그래, 그대로다.
어.
그래, 나는 몇 살로 보이니?
하나도 안 변했지?
너는,
난 몇 살로 보이니?
형도 진짜 삼십 대처럼밖에 안 보여.
석진이 형은 완전 동안이야.
너는 교복이 삼 조 유니폼 같거든.
그러면은 석진 상조.
야, 나도. 야.
아, 그렇게 보여.
석진 상조.
공감이 가긴 간다. 아니야, 아니야. 공감이 가니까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럼
괜찮아, 괜찮아.
아, 동감 되는 거지.
어, 그렇잖아.
어 너무 좋은.
근데 두 사람 관계는 뭐야?
처음 만난 사이 여기 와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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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이건 같이 라디오 엠비씨 라디오 디제이 콘서트 때 같이 노래를 듀엣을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우리 할머니가 내가 진짜 잘 보는 프로그램은 아는 형님이랑 런닝맨을 보신다는 거야.
음. 음.
어, 그 여든일곱,
할머니가?
어.
삼십삼 년생이신데 이 두 개는 꼭 챙겨 보신다는 거야.
삼십삼 야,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우리.
삼십삼 년생.
광고할 때부터 기다려.
아이고.
틀어놓고.
야, 런닝맨도 좋아하신다.
런닝맨도 엄청 뛰어다니는 게 너무 좋으셔.
할머니한테 인사 한번 드리자.
그래서 석진이랑 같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됐으니까
어?
어.
우리 할머니한테는 일석이조인 거잖아.
할머니 더 좋아하겠네.
여기서 런닝맨에 나오는 지석진도 보고
어. 오.
아니, 우리 할머니한테 인사 한번 드리자고.
그리고 아는 형님도 같이 보고.
아 진짜.
아이고 우리 박 어, 정아 할머니.
우리 송옥순 집사님이셔.
그러니까.
어, 그래, 잘하자, 잘하자.
그 새해 인사, 새해 인사를 드리죠. 뭐 이게.
어.
어떻게?
어.
아, 할머니.
할머니 너무 좋겠다.
야, 우리도 같이 하자. 이리 와.
그래 같이.
어, 나 갑자기 눈물 날라 그래.
야, 같이 하자. 어, 야.
아니, 아니, 할머니 건강하시고, 우리 진짜 또 손녀가 이렇게 잘 성장해가지고 큰일하고, 그지?
오.
네, 고맙습니다. 예.
어, 진짜 할머니 진짜 만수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야, 이거 여기까지.
<laughs> 아, 이렇게 여기까지.
아, 이게.
우리
아,
아, 여기까지 이렇게.
송,
우와, 완전 고맙다.
어휴.
송옥순 집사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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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송옥순 집사님.
어머, 너무 감사. 어머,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그래 성수 눈이. 어 진짜로.
최고다, 최고. 우와. 오, 나 어깨 막 뿜뿜 지금 막.
우리가
할머니 이거 인사 받으신 것 좀 영상 하나만 좀 이따.
따뜻하구나.
인증샷 좀
어.
어.
부탁드려요.
그냥 하는 건데 우리가 뭐라고 그 할머니가 광고할 때부터 기다리신대.
아! 우와, 내가 사진 찍어 올게.
아이고.
아니 석진이는 호동이랑 같이 프로그램 한 적이 있나?
순수해서.
호동이랑 만날 일이 거의 없었지.
그지?
한 번도 고정 같이 한 적 없지?
한 번도 없지.
아니 그럼 서로 일부러 이렇게 피하는 건가?
아니, 피하는 건 아니고 내가 오늘 사실 여기 나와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호동이가 진짜 괜찮은 애더라고.
어. 어.
내가 아니 내가 정말 그날은 재석이보다 네가 더 고마웠어.
미담.
어.
왜?
그날이 언제냐면
어떤 날?
아, 중요한 얘기가 잠깐만 이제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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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버 어.
광고
됐어. 어, 이제 중요한
아,
너무 너무 이런 거 아니야?
얘기니까. 어.
이거는 진짜 팩트고 이건 사실이야. 내가 이게 아버님 좀 슬픈 일이 있었을 때 내가 연락을 못 했단 말이야.
음.
왜 전화번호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치.
근데 호동이가 들어오는 거야, 거기에. 여웅혁 감독님하고 같이.
어.
나 그분도 처음 뵀어, 그날.
아, 진짜?
그분 아 어떻게 어떻게 오게 된 거야?
내가 설득을 해서 이제 가 있. 아니 그거를 뉴스에서 들었으니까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고
맞아.
그래서 사실 그 조의금은 재석이 훨씬 많이 했는데 어 훨씬 많이 했는데 그
당연한 거 아니야? 어. 무슨 가치가 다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까.
아니 가만있어 봐.
아니 석진아 말이
고맙긴 호동이가 더 고마웠어.
아니 나
잘못된 게
어.
그날
우리 우리는 뭐 그럼 당연히 가는 거야?
어.
아니 우리는 뭐야?
왜 뭐야 우리는 뭐야?
우리도 다 갔는데.
야, 넌 와야지.
아니 갔는데.
야, 너도 와야지, 직속 후배인데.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근데 호동이 대단한 게 곡을 하면서 들어오더라. 나랑 그런 정도 사이는 아니잖아.
어떻게 하면서 들어왔어?
아유, 막 울면서 거의 얼굴은 울더라고. 그래서 따뜻한 친구구나.
저런 말이 있잖아. 호동이 형은 이렇게 출연자가 있으면 어, 얘 되겠다면 걔를 완전 스타로 만들어주는 스타 메이커고 재석이 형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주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실제로 봤을 때 어때?
뭐가?
그 재석이 형은 좀 이렇게
야, 근데 이상하대. 네가 말로 하니까 이상하긴 하다. 아니, 좀, 아니, 쟤랑 나 지금 전혀 안면도
자, 둘이.
쟤 말로 하니까 좀 이상해.
이 형, 이경규, 이경규 형한테도 바로 반말하네요.
좀 어색하긴 하다.
아, 형, 아까 장훈이 형이 얘기한 단둘이 있으면 불편하.
단둘이 있게 불편하지 그러면.
어, 예.
찰칵 듯해.
왜냐면 나 쟤랑 통성명 한 적도 없거든. 한 번도 본 적이 너, 너 처음 보지 나.
안녕 석진아. 아니야, 나 런닝맨 한번 나갔었어.
오, 이거는 형이 나쁜 거네.
언제 나왔어? 진짜?
와, 이거는.
야, 지석진!
아, 나왔었어?
와.
어, 한 삼, 사 년 전?
웃기게 와 정 없기로.
야, 거의 이건 거의 강한나급으로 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
어, 나갔었어.
아, 나 근데 나 진짜 사람을 잘 기억이 안 나.
약간 안면 인식 이런 거.
아, 그건 좀 어, 약간 안면 인식이 있는 것 같아.
에이.
아니, 그래서 쌈자가 물어본 거 재석이 형이랑 호동이 형.
어.
어, 좀 그 재석이 형은 이렇게 좀 뭘 물어봤을 때 설명을 어떻게 어떻게 해주는 편이야?
어. 아마 굉장히 성의 있게 잠깐 앉아봐라부터 할 것 같아.
음.
음.
아, 잠깐 앉아봐. 아, 네가 고민하는 건 아는데 네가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뭐 이런 장점을 더 살려가면은 나도 더 도와줄게.
음.
어.
석진이 형이 보는 유재석 형이랑 호동이 형이랑의 다른 점은 뭐야?
재석이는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매일 전화해서 회의를 해.
아니 런닝맨은 메인이 지석진 아니야?
뭐 그런 설이 좀 있는데.
그잖아.
어. 하여튼 그래서 그런 준비된 방송인. 그래서 나는 솔직히 재석이랑 호동이랑 둘 중에 선택을 하면 나 호동이처럼 살래.
어. 그렇지.
어, 왜냐면 재석이는 그게 쉽겠냐고 그렇게 사는 게.
그러니까 완전 바른 사나이잖아.
어렵잖아. 모든 걸 방송을 위해서 하는 거야, 모든 거를. 이 촬영할 때의 느낌은 어떻게 보면 약간 재석이가 좀 냉정한 부분이 있을 때가 있어.
어.
아, 요건 방송 안 나가겠다 싶은 건 그냥 칼같이 잘라버리지. 아, 호동이는 안 그러지. 정이 많아가지고.
호동이 형은 웬만한 거 다 살리려고 그러는데 영철이 형 얘기하는 것만 잘라. <laughs> 웬만한 거 다 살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재석이는 진행하면서 편집을 생각하면서 다 하지.
요새 좀 받아들이기 시작했어.
어, 호동이도 그러지.
난 그래서 난 강호동, 유재석 둘이 옛날처럼 프로그램 하나 같이 했으면 좋겠어.
어디서?
나 둘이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옛날 쿵쿵따 이런
그러니까.
얘기하면 안 돼.
것처럼.
할라, 할라
얘기도 많이 하고.
재석이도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랬는데 불발됐단 말이야.
아, 맞다.
어?
그때 형이랑 누구 빠지고 호동이 형이 들어가려고 그랬어.
나 아니야!
형이랑도 가,
나 아니라고! 내가 뭘 빠져!
아니 나 빠질 때 같이 빠져야지.
형이랑 석, 석진이, 석진이랑도 같은 프로 할
의리가 없어.
나 아니라고!
뻔했어.
내가 왜 나가?
나, 나 솔직하게 나 지석진 화내는 거 처음 봐. 한 번도 화를 안 내거든.
아니야, 아니야. 나 화낸 게 아니라 크게 얘기한 거야.
아, 안 돼?
분명 좋다.
크게 얘기한 거야.
뭐야, 이경규 형님이야?
내가, 내가 이십 년 알면서 이렇게 큰 소리 내는 거 처음 봤어.
야, 야, 우리한테는 사실
아니 근데 지금 막 런닝맨에서 뭐 본인 잘 나가고 인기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런닝맨에서 그냥 김영철 아니야?
아, 인기
맞아, 우리 영철이도 아는 형님 지석진 이런 얘기 있었거든.
들어본 것 같은데 한때 인터넷 달궜던 거 알아? 아는 형님의 김영철 대 런닝맨의 지석진 둘 중 누가 더 노잼일까?
아예 어. 어.
봤어?
그래서 너 누가 이겼니?
내가 진 걸로 알고 있어.
그럼 왜 얘기해?
아니 그냥 갑론을박이 좀 있었어.
예, 예, 이게 오랫동안 방송하다 보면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야, 형님, 석진이 형 진짜 토크 한번 날라가면 그냥
날라가면 장- 어, 안 날라가서 그렇지 날라가면 장난 아니야.
에피소드 막 한 백 가지가 있어.
팔랑귀.
근데 그거 얘기 많이 해.
팔랑귀 에피소드 아니야.
아, 그래 투자도 어디 잘못해가지고.
그래, 뭐 하면은 자꾸 막 반토막 된다고.
아.
그렇지.
용만이 형이랑.
아, 둘이.
어.
그러니까 내가 주식계의 이 용만이가 고등어야.
고등어?
고등어. 왜냐면 고등어 주세요. 그러면 반토막 딱 내잖아. 그러잖아. 나는 갈치야. 아, 나다다다다.
그치, 갈치는 네다섯 토막 나지.
그러기도 어려운데 진짜.
그러니까.
그것도 재주다.
계속 마이너스구나.
야, 내가 십, 십구 년 전에 산 땅이 있다? 개발된다 그래서.
어.
야, 십구 년 전이면은 오래됐잖아.
그럼 지금이면 얼마야?
이천 년, 이천일 년이네.
내가 삼억 오천 주고 샀어, 땅을.
십구 년 전에?
어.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
지금 엄청
어, 큰 돈이잖아.
어.
지금 삼억 오천이야.
십구 년 됐는데도.
아, 그거 받을 수 있대?
지금도 삼억 그, 그것도
안 떨어지는 게 어디야?
재주다.
근데 신기하다. 십팔 년이 지났는데.
내가 왜 그런지 얘기해줄게. 내가 왜 그런지. 이게
야, 들어보자, 들어보자.
이 땅이 왜 그런지 얘기해.
어.
이렇게 돼 있잖아. 어? 그러면 내 땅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어. 어.
어? 대로변이야.
좋은 위치네.
괜찮은데?
여기 왕복 이 차선 이게 지, 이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
대박인데 식당이 되고.
그리고 옆에 막 여기 이렇게 커피숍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
어. 그래.
근데 이렇게 있잖아.
완전 좋은데?
그렇지.
요만큼이 남의 땅이야.
그렇지. 그걸 사야 돼.
이 뒤가 내 땅이야. 어. 이 사람이 안 팔면 내 땅은 쓸모가 없는 거야.
아,
그런 게 있어?
이걸 나중에 알았던 거야. 이건 우리 거보다 더 비쌀 거야.
그럼.
당연히 당연히 거기가 비싸지.
너 부동산 잘 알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 당연히 그 앞이
그러니까 내가 이 땅을 현금화하려면 이 땅을 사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십구 년째 그 앞에 있는 사람과 그 두 명은 서로 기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서로 팔아라.
기싸움을 뭐 하는 건 아니지만 뭐 나도 전화번호는 알아. 그래서 간혹 전화도 드리고 하는데
둘 중에 한 명이 대승적으로 왜냐면 윈윈 하려면 팔아야 돼.
같이.
왜냐면 저분도 저것만 있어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해.
이분도- 이분도 그냥 하나 고구마 심어야 돼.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해.
뭘 할 게 없어 여기에.
아.
근데 그런 것 같아. 내가 그거를 만약에 팔았었으면 아마 그거를 잘못 투자했을 거란 생각은 해.
아, 되게 좋게 생각.
아, 그렇게 생각해야지 어떡하겠니.
매사 긍정적으로.
아니 저 주얼리 시절 좀 안 그리워?
음.
아, 너무 그립지.
어 가끔 좀 만나기는 해?
어, 지연이 같은 경우는 진짜 자주 이렇게 만나고 이제 집에 와서 같이 얘기하고 애기 하원 시간 되면 막 집에 가고
진짜 가족이잖아.
음.
막 이렇게 만나고 인형이랑 통화도 자주 하고.
난 믿어지지가 않아. 정아가 애기 엄마라는 게.
그러니까.
아, 진짜 믿어지지가 않아. 워낙 어릴 때부터 봐가지고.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다. 석진이가 이제 육십 된다는 것도 믿어지지 않는데.
그것도 곧, 곧.
곧. 야, 뭐가 곧이야. 나 미국 나이라면 쉰둘이야.
여긴 미국이 아니잖아.
그렇긴 하지.
워낙 젊게 사니까 석진이.
그래도 우리 이경규 선배 때는 못 해드렸으니까 석진이 때는 잔치해주자 연예인들이 모여서.
어.
최초로.
어, 최초로.
아, 환갑 때? 어. 야, 너 몇 년 남았는데 지금 그 얘기 벌써 하니?
아, 미리 준비해야지.
야, 지금 한 칠, 팔 년 남았어.
저기 저 땅에서 하자.
출장 출장 뷔페.
야, 지금. 야, 내가, 내가 그거 잔치하잖아. 그럼 사 년 뒤에 너야. 금방 와, 금방.
석진이 형도 동안이고 정아 누나 워낙
진짜 다 동안이야.
아, 나 아까 나이, 나이 듣고 깜짝 놀랐어.
정아 누나가 몇 살이지 올해?
팔십일 년생이야.
서른아홉,
정아도 진짜로 대박이다.
정아 결혼했잖아.
했- 일단 너무 좋아.
결혼하니까 어때? 좋아?
예쁜 아가가 생겨서 너무 좋고 음. 우리 남편은 프로 골퍼.
골퍼, 골퍼,
골퍼. 나는 약간 털털하고 막 질질 흘리고 다니고 잘 못 챙기는 편인데 정말 쫓아다니면서 챙겨주고 나 자고 있을 때 마스크팩 같은 거 얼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남편이 되게 섬세하구나.
엄청 엄청 엄청.
정아 자체가 내가 많이 어릴 때 좀 덜렁덜렁한 스타일이야.
한 예를 들어보면 내가 휴대전화를 진짜 잘 두고 다녀. 손에 쥐고 있다가 계산을 만약에 하면 계산하고 그 핸드폰을 거기다 두고 나와. 잃어버릴 때마다 남자가 바- 이렇게 주운 거야, 그거를.
어.
그래서 우리 남편이 이제 전화를 할 거 아니야, 나한테. 그러면 막 외간 남자가 갑자기 받으니까 막 오해했던 적이 있어. 한 달에 세 번.
야, 핸드폰 두고 다니는 건 좀 낫지. 나는 돌잔치 때 애 두고 왔어. 야, 그건 애교야.
애기를 두고.
돌잔치 때 애를 두고 올 뻔했어. 애를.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아니 돌잔치 애 끝나고서 이제 어, 수고했어 막 이러면서 엘리베이터 탔는데 다 온 가족이 탔을 거 아니야. 장인 장모님 뭐 우리 아버님 어머님 애 있는데 갑자기 애가 현우가 없는 거야. 야, 애 어딨어? 그랬더니 어, 당신이 안 챙겼어부터 알고 보니까 옆에 <laughs> 옆에 회갑연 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춤추고 있더라고. 진짜야. 내가 잘은 모르는데 아리랑을 따라 불렀던 것 같아. 아니 진짜야. 이건 실화야 실화.
석진이 형이 어느 정도로 이게 둔하냐면 나 그거 형 봤거든. 런닝맨 실험하는 거.
의사 선생님은 어 나도 놀랐어.
석진이 형이 진짜 애처가지. 자상한 남편 일 등이잖아.
아, 자상하다 이게 살다 보니 뭐 물건을 사도 와이프가 기뻐하면 좋은 거야. 어느 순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 중간에 약간 기러기 생활했었잖아.
그렇지.
그 뒤로 좀 더 애틋해진 거 아니야?
기러기 때 정말 내 인생의 황금기라고.
날개 피고 날아다녔다면서.
야, 근데 이게 한 삼 개월 너무 좋은 거야.
그래.
어, 뭐, 뭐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집에서 또 게임도 많이 했지, 게임도. 어, 게임도 많이, 뭐 인터넷 게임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왜 오게 됐냐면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가족끼리 즐겁게 식사하고 막 이런 장면이 티비에 나오는 거야.
어.
갑자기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진짜 전화해서 화를 낸 것 같아. 너 왜 안 와?
어.
계속 있을 거야? 그랬더니 보름 만에 왔어.
사랑꾼이다.
그 전화를 좀 참았어야 되는 거야.
아이, 아이는, 아이는 그게 있고.
아, 아, 아니, 같이 왔지, 같이 왔지. 아니, 근데 와이프가 얘 지내다 보니까 이제 편하잖아. 그치. 아, 근데 뭐 약간 그 말을 좀 편하게 하는 편이야, 우리가.
어떻게?
어느 날 이제 그 유부초밥을 만, 만들더라고. 근데 그 유부 내가 되게 오래전부터 본 유부거든. 내가 심지어 이사하기 전에도 봤던 유부야. 냉동실에 있던 그 유부야.
아, 살 붙이는 거 봐라.
아니, 진짜로 이사를 한 두 번인가.
거짓말 좀 하지 마. 어떻게 이상하게.
<laughs> 진짜야. 내가 봤을 때 한 삼 년 된 것 같아. 에이. 아니, 근데 냉동실에 있으니까 괜찮아. 그래서 내가 걱정이 되잖아. 그래서 유부 이거 만들게, 야, 이거 유부 오래된 거 아니야? 그랬더니 와이프가 그냥 먹어. 네가 우리 집에서 제일 오래됐어.
아니, 형수님 웃기지?
아, 어?
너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지.
탈 났어, 안 났어?
탈 안 나더라고.
그럼 괜찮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그게 삼 년 됐다 하더라도 사랑이 모든 걸 다 녹이내는 거야.
아, 그럼.
사랑.
그럼.
사랑.
어.
사랑.
사랑.
정아는 애가 지금 이제 벌써 돌 때 가나?
이제 십 개월 됐어.
누구 닮았어?
이 얼굴형이나 이런 게 나랑 너무 닮았어. 아. 근데 얘가 내 딸이구나 싶을 때가 그런 순간이 있긴 있는데 어. 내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손가락을 하면 내가 Baby One More Time 할 때 이 손 이렇게 맞닿는 것처럼 그냥 이러고 앉아있다가 이렇게 손을 줘.
어.
이거 아는 거 아니야?
증거 영상 없으면 뭐다?
근데 애들은
아, 있다!
있어?
있다, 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네. 아유, 그래.
야, 저거 진짜 천지창조인데 이거.
오, 귀여워. 걔도 Baby One More Time 노래 아나 보다.
아, 그리고 이제 음악 나오면 얼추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실룩실룩 대면서 이렇게 다리를 막 이렇게.
한 번 더.
귀엽다.
석진이 없어?
좀 길게.
이렇게 손 맞히는 거 뭐 없어?
어?
영상?
야, 걔 지방에 들어서 나오지도 않아. 아, 뭐 손을 언제 맞춰?
몇 살이지? 몇 살이지 진짜?
고등학생이잖아, 고등학생.
고등학생.
야, 고등학생 안 키워봤지?
눈이라도 맞추지.
눈을 뭘 맞춰, 그냥.
어떤 스타일이야?
자꾸
그 아들은?
되게 시크해. 아들들이 다 그런 것 같아.
아들은 그래, 맞아.
어, 시크해. 아, 여행을 한번 가, 가족여행을 갔거든, 우리가.
어.
진짜 방에 도착해서 짐을 딱 푸는데 애가 엄마한테 엄마 언제 가요? 이러는 거야.
엄마 우리 언제 가?
도착했는데.
그게 싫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친구들하고 오고 싶은 거지 엄마 아빠랑 오기 싫은 거야, 그냥. 어.
엄마랑은? 엄마랑도 안 친해?
엄마랑, 엄마랑 너무 친하지, 근데 엄마랑 와이프가 유럽 여행 가는 게 꿈이라서 이제 보내줬단 말이야.
그래?
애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이렇게 보내줬어. 이제 갔다 와서 물어봤어. 어땠냐고 그랬더니 와이프는 자기 꿈을 이뤘다는 거야. 뭐 이태리, 로마 막 이런 데 보니까 자기 환상적이라는 거야. 애한테 물어봤어. 어땠니? 그랬더니 하루가 일 년 같아.
하루가 일 년.
하루가.
야, 그래도 아들이 그런 걸 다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하네.
아, 솔직해. 예를 들어 영화 같이 보고 싶어갖고 표 예매할까? 뭐 그랬더니 어, 그 친구들이랑 보기로 한 건데. 어, 그래 알았다. 근데 마음 한 구석에 좀 약간 좀 서운한 것도 있더라고.
남자애들은 그런 게 있어.
왜냐면 그러니까 친구랑 보기로 약속을 해놓은 거야.
나는 그렇게 되면 고등학생이면 나는 그 친구하고 난 다툴 것 같아.
어.
이걸 가족 일이니까 봐. 그리고 친구랑 한 번 더 봐.
되게 안 좋은 아빠로 될 거예요.
야, 그러면은 야, 그러면 아빠랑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지.
아싸. 어.
아니 그거는 또 가족의 어떤 모임이니까 가족과의.
시우 고등학생 되면 형 시우한테 씨름해서 져요.
그러니까.
시우 왔을 때 봤잖아. <laughs> 호동이 앉아가지고 시우한테 강시우 안 돼! 그랬더니 시우가 거기서 뭐라 그러는지 이렇게 봤다 했더니 왜? 그러니까 나왔어.
당황해서
그랬더니 진짜로 얼굴을 진짜 아버지처럼 딱 앉아가지고 무섭게 강시우 거기서 그러면 안 돼! 그랬더니 시우 왜?
자식한테 꼼짝 못하는 것 같아.
아.